어, 제출 서류 한번 보겠습니다. 디 텐 원, 일반 구직비자, 이 점수제죠. 어, 항시 여기에서는 요게 중요합니다. 구직활동 계획서, 어, 삼 개월 활동을 내가 어디 가서 일을 했느냐, 아니면 육 개월 동안 어디서 내가 구직 활동을 했느냐. 어, 그래서 뭐 어디 무슨 신문 그런 컨설팅 회사에 지원을 했는지, 어디 어, 광고 면접 보러 갔는지, 이런 뭐가 있어야 돼요. 그런 증거자료 제출해야 또 연장도 해주고, 어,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계획이고 연장할 때는 활동했던 증거 자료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뭐 국내에서 학생이니까 기본적으로 뭐 학위증이겠죠. 근데 외국 대학 뭐 학력증명서고, 만약에 이제 경력 증명, 이제 이 계열이라고 그랬죠. 이 계열, 에코노미 계열에서 이 원에서 뭐 이 세븐 이런 걸로 근무하다가 퇴직을 했다. 그러면 경력 증명서 그런 것이 있어야 어, 구직비자를 해준다. 요 준비 서류에서 뭐 특별히 어렵다기보다 어, 실질적으로 내가 학생이었느냐 아니면 회사원이었느냐 하다가 어떤 사정이 있어서 학교를 졸업했고 취업 준비 과정, 또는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어, 잠깐 어, 구직 활동한 과정이다 해서 앞에 직장 생활을 했느냐, 그런 서류를 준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마찬가지죠. 뭐 고용 추천서도 있고요. 뭐 한국어 능력시험, 소득증빙, 체재비 증서류, 체류집 증서류. 이것이 핵심입니다. 기타 점수제 평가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서류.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해서 이걸 잘 챙겨서 이 서류가 맞는지 안 맞는지 해서 이 점수별로 한 번씩 맞춰보고, 어, 문제가 없다 하면은 제출한 비자를 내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 점수 면제 특례 신청 서류, 뭐 이런 것도 국내 성적 우수자, 전문 직종 근무 경력자, 어, 이런 경우는 뭐 점수하지 않고 이런 서류만으로도 구직을 해준다는 거죠. 어, 그래서 학교 국내 졸업을 했는지, 어, 어떤 회사 다녔는지 이거에 따라서, 어, 점수제 관계없이 할 수도 있다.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술 창업은, 어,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뭐, 어, 기본적으로 내가 창업, 국내에서 졸업을 하고 창업 계획서가 있고, 이거죠. 내가 디자인, 특, 실용신안, 디자인, 특허 이런 증명사실이 있느냐, 또는 이런 교육을 받고 있느냐, 또는 창업, 어, 그런 준비를 하느냐, 오이시디 국가 지식재산권이 있느냐, 이러한 조건들을 갖춘다면은, 어, 이 준비, 구직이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인턴이죠. 이건 인턴 비자죠. 인턴 비자. 그래서 구직이라는 표현을 쓰면은 이 디 텐에서는 적합하지 않다. 디 텐 원은 구직이지만은 디 텐 투, 디 텐 쓰리는 사실은 이제 수습의 의미가 있습니다. 수습사원. 마찬가지입니다. 디 텐 쓰리도 첨단 기술 인턴이고요. 활동계획서, 어, 외국에서 대학 나왔을 때 졸업증명서, 그 다음에 국내 인턴 활동 계획서. 인턴이 뭐 있습니까? 수습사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초청 회사의 어, 조건이 되는지 그거에 대한 관련 서류들을 쭉 준비해서 넣으면은 비자가 나옵니다. 마찬가지죠. 어, 첨단 기술 인턴 초청이 가능한 기업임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하면 된다. 체재비 입증 서류, 이것은 체류 입증 서류인데요. 외국에서 국내에 올 때에 종종 이런 게 있어요. 이런 인턴을 빌미로 이걸 할 것처럼 해서 사실은 다른 의도로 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정말로 첨단 기술 인턴이다 하면 실제 당신이 맞는지, 여기 와서 사업을 할 건지 창업을 할 건지 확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임시, 임시 수습은 하지만 생활비는 어떻게 될 거냐, 목적이 불법 고용, 불법 취업, 뭐 다른 의도이냐 아니냐, 그걸 확인해 보겠다는 취지가 하나 포함되죠. 어, 뭐 나머지는 뭐, 어, 이 초청 가능, 이 기업의 초청 가능 기업의 입증 서류, 초청 회사 조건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에 대한 기준들이고 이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어, 이제 말씀드린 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구직비자 이제 배점표인데요. 이 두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 기본 항목, 기본에서 이십 점을 넘는 것 중에서 뭐 가령 전체 토탈 뭐 육십 점을 넘어야 한다. 총 할 때 이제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나이, 최종 학력, 국내에서 나왔냐, 외국에서 학교를 나왔느냐, 이런 부분에서 오십 점 중에서 이십 점 이상이 된다는 조건 하에서 총 육십 점. 그래서 이제 선택사항인데요. 뭐 취업, 국내 유학, 국내 연수, 한국어 능력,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어, 요것은 이제 그때그때 정책에 따라 조금 달라진다 해서, 어, 약간 유동성 있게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점이 있고 감점이 있는데, 감점은 특히 국내 법률 위반을 했을 때는 조금 점수를 조금 깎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래서 국내 법률을 잘 지켜야 된다.